클럽 창립총회에 참석해 주신 많은 로타리안 내빈들을 모시고 사회를 맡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부산 신여명 로타리클럽 창립총회의 2부를 촛불 박일정 초대회장님의 입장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부산 신여명 로타리클럽의 초대회장이신 촛불 박일정 초대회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 신여명 로타리클럽 초대회장으로 취임한 박일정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코로나19 여파가 여전히 가시지 않은 엄중한 시기에 부산 신여명 로타리클럽 창립총회에 참석하여 주신 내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유현 조문수 총재님 임기 중에 저희 클럽이 창립을 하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클럽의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 주시고 클럽의 기틀을 마련해 주신 남경, 김경남 12지역 총재지역 대표님, 저희 클럽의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수정 손미자 총재특별대표님, 등불 송원우 총재특별대표님, 저희 클럽이 창립할 수 있도록 애써주시고 로타리안으로서의 숭고한 정신을 마음속 깊이 새겨주신 부산 여명 로타리클럽 은하수 장은경 회장님, 이하 로타리클럽 대표님, 회장님, 회원분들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부산 신여명 로타리클럽은 20대, 30대의 젊은 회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질과 역량을 갖춘 지역사회의 리더들로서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개인생활과 사회생활 전반에서 봉사인으로서의 위상을 드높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로타리의 모토인 초아의 봉사라는 숭고한 정신으로 지역의 어두운 부분을 밝히고 나눔을 통하여 삶의 의미를 찾으며 나아가 변화를 주도해 나가는 일이 우리 클럽의 나아갈 방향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새로운 집을 지으려 합니다. 멋지고 화려한 집이 아닌 누구에게나 편히 쉴 수 있는 따뜻한 집을 지으려고 합니다. 집터를 닦고 집안을 튼튼히 다져야 100년이 가는 집을 지을 수 있듯이 부산 신여명 로타리 클럽이 오래도록 사회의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기반을 잘 닦아 나가겠습니다.
부족한 저를 초대회장으로 추대해 주신 수정 손미자 총재 특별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길을 가다 난관에 부딪힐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열심히 나아갈 수 있도록 많은 지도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취임사를 마치고자 합니다. 부산 신여명 로타리클럽 창립총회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1년 3월 24일 신여명 로타리클럽 초대회장 촛불 박일정 올림.